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전 추동성결교회를 섬기는 김덕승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 고비를 넘어 축복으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사람마다 인생을 살다 보면 고비가 종종 있습니다. 고비라는 것은 약간의 어려움이 아니라 인생 전체를 흔들 수 있는 어려움을 말합니다. 믿음 생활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런 고비는 찾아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고비를 믿음으로 잘 넘기는가 하는 반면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넘어지거나 실패하여 쓰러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수로보니게 여인도 그렇습니다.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려 어려움에 빠진 고비를 만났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찾아와 불쌍히 여겨달라며 간청하고 주여 저를 도우소서라며 부르짖기도 하였습니다만 예수님에게로부터 온 대답은 믿음을 시험하기에 충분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라는 말씀과 자녀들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이 맞은 고비에다 예수님의 시험은 더 가혹한 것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어떤 고비를 맞았을까요? 먼저 불치병의 고비를 맞았습니다. 불치병에 걸렸다고 죽는 것은 아닙니다. 또 가벼운 병에 걸렸다고 다 사는 것도 아닙니다. 흉악한 귀신에 들린 딸은 부모로서 무척이나 어려운 고비입니다. 몸이 아프면 나약해지고 마음이 괴롭습니다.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있으면 그것도 불치병에 상응하는 어려움이 있으면 가족 모두가 힘듭니다. 뿐만 아니라 이 여인은 자존심의 고비도 맞았습니다. 제자들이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 지르오니 보내소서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서도 자존심에 큰 상처를 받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자존심의 고비를 믿음으로 승화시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때로는 예기치 않은 자존심의 고비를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그 고비를 넘겨야 무슨 일에든지 아름다운 결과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힘든 고비를 넘기면 하나님의 축복이 기다리고 있음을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이 여인이 맞이한 또 다른 고비는 바로 포기의 고비입니다. 얼마나 포기하고 싶었겠습니까? 제자들에게 따돌림 당했을 때, 예수님에게 믿음의 테스트를 받았을 때, 또 본인 스스로 삶의 무게에 지쳤을 때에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우리 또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몸부림쳐도 풀리지 않을 때 포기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체념하게 됩니다. 자포자기하거나 반항하게 됩니다. 하지만 포기하고 싶은 고비를 넘어야 성취가 있습니다. 그 고비만 넘기면 하나님께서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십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비를 넘어 축복으로, 고비를 넘으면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들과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